야, 근데 너네 안 내려가?
안녕하세요.
안 내려가?
내려가야 돼요.
준비 안.
이제 왔어요.
이제 알았다고?
아니요, 왔어요.
이제 도착했다고? 왜?
밥 먹고. 네, 그리고 축구장에서도 보고 야구장에서도 보고.
네.
자주 왔어요.
자주 와요. 다 같이 아, 형,
제가 찍어서
예.
내가 블레어를 찍어. 내가 블레어를 찍어. 내가 블레어를. 예!
예! 화이팅! 최강 두산!
오늘도 승리했습니다. 야, 신난다.
이것도 방송이에요?
아니야, 이거 그냥 오늘 승리했습니다. 그러고 나 혼자 찍고 있는 거야.
아, 단장님 사탕 주세요.
나 사탕?
네, 당 떨어졌죠?
Thank you, 고마워. 우리 승리했어요. 와! 아이고, 다 이겼어, 다 이겼어, 다 이겼어.
목적 보이는 거 아니야? 입 너무 벌려. 좋아요, 알람, 좋아요, 구독
눌러요.
주세요.
너도 좋아요 해줘.
좋아요, 구독.
구독. <laughs>